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2020년식 개선형 모델로 신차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을 3천만원 초반 정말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입니다. 끝까지 꼼꼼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주요 포인트부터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9년 11월에 등록한 2020년식 개선형 모델로 3.8 4륜 플래티넘 2 등급의 차량입니다. 고객님들이 꼭 필요하신 옵션들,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더 반사판, around view, HUD, 전동 트렁크, 많은 옵션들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라서 걱정하실 점도 전혀 없이 주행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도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2만 킬로까지 미션 엔진 일반품까지 모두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더더욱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3,070만원에 판매합니다. 가장 합리적인 가격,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소개해드릴 만큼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깨끗한 멋진 외장부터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대형 그릴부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2020년식 개선형 차량이라서 무광에서 유광으로 변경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셔도 까진 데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는 around view 카메라도 모두 들어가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면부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단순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이라서 단차도 전혀 없다는 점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도 꼼꼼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려도 작은 문콕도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도 확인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상품화도 꼼꼼하게 하고 있다는 점도 강조드려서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항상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전자식 사륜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저희가 휠 복원도 모두 깨끗하게 준비한 차량이라서 사비로 드실 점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4짝 모두 다 약 70% 정도 넉넉하게 주행할 수 있는 타이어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면부도 보여드리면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후면부 면발광 리어 램프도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모습도 보시면 유광 몰딩으로 변경이 되어 있는 2020년식 개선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주 부드럽게 사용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 아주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침수 흔적도 꼼꼼하게 보여드리면 개선형 차량이라서 공구류는 없고요. 그리고 속 부분을 보여드리면 침수 흔적도 전혀 볼 수 없이 깨끗한 모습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요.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꼭 강조드리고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취소 환불 보장해드립니다. 그리고 관계약서에 모두 기재 및 법적 보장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안전하게 차량 구입할 수 있다라고 믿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우측면 또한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 광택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여드립니다. 휠 복원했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 다시 한번 확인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까지 마저 소개해드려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추가적으로 드실 비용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지만 저희가 깨끗하게 상품화 과정도 모두 마친 차량이라서 작은 데미지 하나도 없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휠 복원도 했기 때문에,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사비로 드실 점도 전혀 없이 기름만 넣고 주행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깔끔한 실내 많은 옵션들 다시 한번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3단으로 메탈 소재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고요. 당연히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작은 스크래치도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관리하기 쉬운 검은색 내장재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검은색 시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은 주름만 몇 개 있을 뿐 훼손 무너짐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많은 옵션들, 안전사양, 편의사양 가득한 차량이라서 보험 특약 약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10만 5,704km, 신차 보증이 5년에 12만 km까지, 미션 엔진 일반 부품까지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넉넉한 신차 보증, 그리고 교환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서 더더욱 걱정하실 점 전혀 없이, 차비로 드실 점 전혀 없이 안전하고 오랜 주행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소리 부드러운 모습도 확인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도 선명하고 큰 화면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만큼 내비게이션의 모든 설정 내용이 이곳에 뜨기 때문에 저만 보시고 주행하신다면 피로감도 줄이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커버도 보여드립니다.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핸들 커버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핸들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 준비가 되어 있어서 반자율 주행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 차량과 거리 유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사양, 편의사양 가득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유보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12.3인치 대형 내비게이션도 선명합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도 할 수 있는 후방 around view 모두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만큼 안전하게 주차도 하실 수 있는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보시면 메탈 소재로 모든 옵션들 깨끗하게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은 2020년식 개선형 차량이라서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019년식 플래티넘 2 차량에는 핸드폰 충전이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스마트키 2개 준비가 되어 있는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DRS까지 깔끔하게 잘 잡고 있고 정상 작동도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에 확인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A 필러도 확인시켜드리면 흡연 흔적도 당연히 없습니다. 흡연 냄새도 전혀 안 나는 차량입니다. 구석구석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전차주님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하신 차량이라서 작은 흠집, 작은 기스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식 개선형 차량에 신차 보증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교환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죠. 더욱더 가성비 있게 가격도 말씀드린 것처럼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2열도 도어 트림부터 소개해드립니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2열에는 스피커 커버 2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깨끗한 상태, 벨트 끼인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시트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주름이 없죠. 깨끗한 모습 확인도 하실 수 있고요. 넓은 실내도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장거리 주행도 아주 즐겁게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대형 세단입니다. 그리고 바로 2열 armrest 보여드리면 당연히 독립 공조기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미디어 조절 버튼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석 커튼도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2열에 더욱더 불편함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많은 옵션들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좌석 뒤까지도 작은 흠집 하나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고요. 넓은 실내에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등급의 차량이라서 더욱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많은 장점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 다시 말씀드리면 2019년 11월에 등록한 2020년식 개선형 모델로 3.8 4륜 플래티넘 2 등급의 차량입니다. 2020년식 개선형 차량이라서 전방 후방 몰딩이 모두 유광으로 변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도 추가 장착이 되는 2020년식 개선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전자식 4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여름철에 겨울철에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옵션들은 모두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레이더 반사판, around view, 그리고 HUD, 전동 트렁크까지 많은 옵션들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불편함 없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많은 장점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10만 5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라서 신차 보증은 5년에 12만 킬로까지, 미션 엔진 1번 품까지 모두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더더욱 사비로 들 점 전혀 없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오랜 주행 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동급 대비 가장 저렴한 가격, 가장 합리적인 가격도 준비가 된 차량인 만큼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방에 계신 고객님들도 편리하게 댁 앞에서 받아볼 수 있는 비대면 탁송거래 자신있게 보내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카판다 채널에서는 무료 탁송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강조드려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가까이 계신 고객님들은 실차량 구석구석 직접 확인해 주시고 저와 함께 시운전도 한번 해보신다면 안심하시고 걱정 없이 구입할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차량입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이 만족하시고 좋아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될 것을 약속드리고요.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차량 정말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